오늘 우리는 두 곳의 말씀을 보게 됐는데요. 신약, 신약 성경의 요한복음 그리고 구약 성경의 신명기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 부활하셔서 그리고 제자들을 만난, 특히 도마를 찾아간 그 이야기의 마지막 결론 부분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신명기는 모세의 고별 설교에 해당되는데, 모세가 하나님께 십계명 돌판을 받아와서 언약궤에 그것을 넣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하는 그 내용에 해당됩니다. 이 저작 연대만 놓고 보면요, 이 요한복음과 신명기는 최소 천사백 년 정도의 거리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렇게 오랜 시간의 간격이 있고 당연히 저자도 그리고 저작 배경도 다르지만 동일한 주제를 다루며 서로 긴밀히 연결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두 본문 요한복음과 신명기에서 동일하게 다루고 있는 내용은 지난 주일 우리가 나눴던 디모데후서 삼 장의 말씀을 통해 이야기했던 성경의 목적에 관한 것입니다. 다만 지난주 본문에서는요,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성도에게 유일한 살 것이 무엇인지 나누면서 성경의 목적에 대해서는 간략하게 나눴는데, 오늘 이 두 본문에서는 그 성경의 목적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자 요한을 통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 나아가서는 성경의 기록 목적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요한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자막 좀 계속 띄워주시겠어요? 네, 처음에 보면요, 먼저 오직 이것을 기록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건 바로 앞절에 삼십 절에 기록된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 앞에서요 수많은 표적들을 행하셨습니다. 하지만 다 기록하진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다 요한복음에 다 담아두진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의 이 기록 목적을 달성하는데 예수님의 표적들을 굳이 다 기록하지 않아도 요한복음에 기록한 정도만으로 충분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하나님께서는요, 무엇을 위해서 요한복음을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삼십일 절의 이 나머지 부분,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이 뒷부분을 보면요, 이렇습니다. 너희가 나오죠. 너희. 너희는요, 다시 말해서 저자 요한이 지금 독자로 염두에 두고 있는 일 차 독자, 그리고 나아가서는 오늘날 우리들, 우리들로 하여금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리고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것.
이게 지금 첫 번째 목적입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두 번째 목적이 나오는데요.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하는 것. 이게 두 번째 목적입니다. 네, 이제 자막은 꺼주셔도 됩니다. 네. 먼저 우리가 첫 번째 목적부터 한번 보면요, 요한은 독자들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는 게 목적이다라고 말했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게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요한은요, 자신의 책 요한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일 장 십사 절인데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이 되셔서 이 땅의 사람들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의 영광을 보니까요, 그 영광이 이 세상에서 있는 영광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 그분의 영광이다. 거기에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지금 요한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정리해 본다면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다는 건 곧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이심을 믿는 것과 같은 의미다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독생자의 의미는요, 그 글자 그대로 유일무이한 아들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외동아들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 이거라는 건 예수라는 분의 신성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이 땅의 그 누구와도, 온 우주 만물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다. 다시 말해서 성부 하나님과 본질이 동일하시고 권능, 영광 또한 동일하신 그런 존재다라는 걸 내포하고 있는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은요, 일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독생자이시다라고 설명하며 그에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덧붙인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이르러서 요한은 자신이 이 책을 기록한 이유가 다름이 아닌 이 책을 읽는 자들이 예수님이 그런 분이심을 깨닫길 원하는 마음에서 기록했다라고 남겨둔 겁니다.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입고 오셔서 한 사람으로, 인간으로 인생을 살아가셨지만 그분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본질상 동일하고 권능과 영광이 동등하신 참신임을 믿기를 원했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요한은 말하죠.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도 믿어야 된다. 이것이 이 책의 기록 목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는 또 어떤 의미인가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우리가 잘 아는 메시아라는 뜻이죠. 구약의 예언에 의해서 다윗의 혈통의 위대한 왕이자 구원자를 가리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을 그리스도, 메시아, 다시 말해서 구원자로 믿게 하는 것이 이 요한의 저작 목적이다라는 거예요.
정리해본다면 하나님께서 요한복음을 기록하게 하신 첫 번째 목적은 그 책을 읽는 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하는 것. 다시 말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왔고 이 땅에서 인생을 사셨던 예수님을 자신과 같은 한 사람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오늘날 우리 입장으로 생각해 본다면 아주 오래전 역사 속의 한 사람, 한 위인, 한 성인이 아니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참된 신으로 믿고, 믿을 뿐만 아니라 그 참된 신이 나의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 오직 그거 하나만을 위해서 피조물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와서 심지어 죽임까지 당했다는 것, 이것을 믿으라라는 거예요. 이것을 믿기 위해서, 믿게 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썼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이 성경의 목적은요, 이 목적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은요, 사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처음 대학교에 입학해서 전공 공부가 너무 어려워서 개인적으로 도서관에서 참고 서적을 찾아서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책의 제목이 세포학이었는데요. 학부 일 학년이 보는 책이었으니까 굉장히 기초적인 지식이 담겨 있었던 책입니다. 그런데 처음 그 책꽂이에 꼽혀있던 그 책의 두께가 얼마나 두꺼웠던지 아직도 그때 그 놀라움과 충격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제 손을 한참 펼쳐야 잡히는 그 정도로 굉장히 두꺼운 책이었어요. 그 두꺼운 책에, 책에 세포에 관해서 얼마나 많은 지식들이 담겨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책은 그 책의 이름대로 세포에 관한 지식만이 담긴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책이 아무리 두껍다고 해도, 아무리 많은 지식이 담겨 있다고 해도 그 책에서 물리학에 관한 내용을 찾으면 안 되는 거죠. 절대 찾을 수 없을 겁니다. 세포학이 집필된 목적은 물리가 아니라 세포에 관한 기초 내용을 배울 수 있게 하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근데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성경도 동일해요. 성경은요, 우리의 과학적인 호기심을 충족시켜주기 위해 쓰인 책이 아닙니다. 우리의 종교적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 쓰인 책도 아니에요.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은 너희로 예수님을 아주 오래전 역사 속의 한 사람, 한 인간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참신임을 믿게 만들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그 참된 신이 바로 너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거 하나만으로 이 땅에 피조물의 몸을 입고 와서 심지어 죽임까지 당했다는 것, 이것을 믿기 위해 쓰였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의 목적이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목적에 맞게 읽어야 합니다. 목적을 기억하면서 읽어야 돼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구하면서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는 성경을 읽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그리고 하나님을 믿길 원한다면 말씀부터 읽어야 하는 겁니다. 믿음이 흔들린다면서 고민하는 형제 자매들과 심방할 때, 그리고 믿음이 아직 없어서 주저하는 형제 자매들과 심방할 때 저는 한 가지만 이야기합니다. 말씀 읽어야 한다. 말씀 읽읍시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믿음, 우리가 그토록 부르짖고 날마다 찬양하는, 매주 예배드리는 그 예수님에 대한 바른 믿음, 그분이 참된 신이고 참된 신이신 그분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구원자이심을 믿는 그 믿음을 바로 성경이 가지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믿음은요, 자연스럽게 성경의 두 번째 목적으로 이어집니다. 삼십일 절의 뒷부분인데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으면 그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 생명이 중요합니다. 요한은요, 요한복음의 다른 부분에서 이 생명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장 십육 절인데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정리해 본다면요, 지금 요한이 오늘 본문에서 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이 생명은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생명은 이 땅에서의 생명이에요. 두 번째 생명은 죽음 이후의 생명입니다. 이 땅에서의 생명은요, 우리가 아까 봤던 일 장 십이 절의 기록과 같이 과거 사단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서 얻게 되는 생명입니다. 우리 인생이 과거에 사단의 종으로 사는 인생이었다면 이제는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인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사단의 종으로 사는 인생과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인생 비교해보면 어떻습니까? 사단의 종으로 살아갈 때는요, 살았지만 죽었어요. 분명히 열심히 사는데 그 삶에 생명이 없습니다. 생기가 없어요. 사단의 지배 아래서 어떤 소망도 희망도 없이 육체적 쾌락에만 빠져 살아가는 산송장과도 같은 삶이 사단의 삶이에요. 사단의 권세 아래 놓인 삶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나면 진짜 생명이 있는 삶이 돼요. 요한은요, 참된 생명이 있는 삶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삶이다라고 하면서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 장 십사 절인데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날마다 마시는 거예요. 그 삶이 어떤 삶이겠습니까? 생명이 있는 삶이죠. 사단의 권세 아래 사단의 종으로 사는 삶은 아무리 마시고 아무리 마셔도 계속 목마른 삶입니다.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삶이에요. 산송장과도 같은 삶이죠. 원하는 대학교, 원하는 학과에 들어가기만 하면 행복할 줄, 만족스러울 줄 알았습니다. 연애를 시작하기만 하고 꿈꿨던 곳으로 여행을 가기만 하면, 더 예뻐지고 더 잘생겨지기만 하면, 원하는 회사에 들어가고 꿈꿨던 회사를 창업하기만 하면, 결혼하기만 하면 행복할 줄 알았어요.
사랑하는 모든 창공 형제 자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우리에게 가짜 행복을 강요하고 있어요. 그거 하면 행복할 거야. 그거 얻으면 행복할 거야. 그거 먹으면 행복할 거야. 그거 누리면 행복할 거야. 가짜 행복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청년들이 아파하는 게 뭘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괴롭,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게 무엇입니까? 인생에 참된 목표가 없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을 쏟아부어도 될 만한 믿음, 믿음직한, 믿음직스러운 목표가 없다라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보니까 꿈꿨던 학교, 학과에 들어간다고 해서 원하는 걸 먹고 마시고 입고 즐겨도 그 모든 게 순간이라는 걸 이제 우리가 몸소 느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사단이 세상을 통해서 끊임없이 제시하고 강요하는 가짜 목표, 가짜 행복에 진저리 치며 달려갈 목표를 잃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무기력과 허무에 빠져드는 겁니다. 이 시대 우리 청년들이 겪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한국교회는 지금 이 시대 이 청년들을 바라보면서 비관적인 미래를 진단하고 있죠. 근데 제가 이번 주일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면서요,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오히려 그게 기회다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기회다. 가짜 목표를 제시하고 각자 행복을 강요하면서 헛되고 사라질 것들을 찾고 구하고 누리게 만들도록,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결국엔 더 목마르고 더 메마르게 해서 살았지만 죽은 인생을 사, 살게 만드는 이 사단의 전략이 오늘 이 시대 청년들에게 지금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다 쫓아갔는데 헛된 목표 쫓아서 먹어도 먹어도 목마른 그물을 계속 끊임없이 죽을 때까지 먹다가 결국 죽어버렸는데 이 시대의 청년들은 그게 안 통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절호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여기 인생의 참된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모든 걸 쏟아부어도 될 만한 믿음직한 참된 목표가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향해 달려가면요, 그것을 위해 살아가면요, 반드시 생명이 넘치는 인생, 진정한 행복이 있는 삶을 살게 만드는 그 목표가 여기에 있어요. 오늘 본문 두 번째 본문인 신명기 말씀인데요, 십 장 십삼 절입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내 행복을 위하여 준다는 거예요. 앞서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 확인했듯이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으면 그 이름, 예수님의 이름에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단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우리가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신명기의 말씀, 오늘 두 번째 본문을 통해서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 생명이 있는 삶은 무엇인지, 그래서 진정으로 행복한 삶은 무엇인지를 설명하고 있죠. 내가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는 것, 이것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면 너희 인생 가운데 무엇이 있다? 생명이 있다. 너희 인생 가운데 그토록 갈구하고 있던 참된 행복이 거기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놀라운 말씀을 하고 있죠. 사단이 주는 가짜 행복, 순간으로 끝나고 그 후에는 더 큰 공허함을 느끼게 만드는 강요된 행복이 아니라 참된 행복을 위해서는 나의 명령과 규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 여기서는요 이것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이스라엘아, 그럼 이게 무슨 의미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아, 나의 자녀들아 지금 부르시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요청하는 게 무엇이냐? 다시 말해서 창조주인 내가 피조물인 너희에게 지금 구하는 게 무엇이냐? 너희들의 창조 목적, 태어난 이유, 살아가는 이유가 무엇이냐? 지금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이 땅의 모든 인생들의 창조 목적, 매일 아침마다 우리가 눈을 뜨며 숨을 쉬고 살아가는 그 목적은 무엇이라고 설명합니까? 하나님을 존경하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말씀을 따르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는 것. 바로 이것이 너희들이 만들어진 목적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갈 때 삶 가운데 참된 행복이 있고 너희 삶이 생명 있는 삶이 될 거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마도 어떤 형제자매님들은요, 식상하게 느낄지 모릅니다. 혹은 어떻게 말씀을 저렇게 지킬 수 있냐라면서 이렇게 목이 막 막히고 숨 막혀 할지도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신명기의 말씀을 따라서요, 이 하나님의 요청을 따라 아주 작은 것, 아주 짧은 기간이라도 내 삶의 현장에서, 집, 학교, 직장에서요, 가족관계, 친구관계, 동료 관계 안에서요, 정말 하나님의 뜻에 한번 순종해 보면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겨 보면요, 내 삶에 정말 생명이 넘쳐나요. 제가 정말 여러분들께 구하는 게 뭐냐면요, 이 짧은 잠깐이라도 좋아요. 한 번이라도 좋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요청하시는 그 뜻 앞에 한번 담대하게 순종해보자라는 거예요. 순종해보면요, 그 안에 행복이 있다라니까요. 순종해보면 진짜 생명이 있다라니까요. 안 해보니까 우리가 모르는 겁니다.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말씀을 지키면 행복할 것이다. 말씀을 따라 살면 너희 가운데 생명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불행해서 괴로운 거 아닙니까? 생명이 없어서 산송장 같아서 괴로운 거 아니에요? 성경이 이야기하잖아요. 생명이 여기 있다. 행복이 여기 있다. 말씀에 순종해라. 쳇바퀴 속에 갇혀서 부속품처럼 느껴졌던 회사 생활, 학교 생활이 여러분 달라져요. 정말 말씀에 순종해 보면요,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 하루를 살면요, 똑같이 출근해서 같은 건물에 같은 자리에 앉아서 같은 업무를 보는데도 다른 사람과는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산다라는 거예요. 같은 이십사 시간을 보냈는데, 같은 업무를 하는데 누구는 쳇바퀴에 갇힌 삶을 살고 누구는 생명 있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겁니다. 진짜 생명을 누리고, 그래서 강요된 가짜 행복이 아니라 참된 행복을 경험하는 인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생명 있는 삶, 이 행복한 삶을 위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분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며 날마다 살아가는 것 쉽지 않음을 저도 잘 압니다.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말씀 순종하는 게 어디 쉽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는 게 어디 쉬운가요? 겸손한 것, 온유한 것, 이거 쉬운 겁니까? 아니에요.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오늘 본문 요한복음을 다시 보겠습니다. 이십 장 삼십일 절인데요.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이미 설교의 앞부분에서 우리가 이 구절의 한 단어 한 단어를 다 살펴봤는데 아직 다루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힘입어. 그 이름을 힘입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너의 힘으로, 너의 애씀으로, 너의 애, 절제력으로 내 모든 말씀에 순종하라라고 요청하지 않으셨어요. 뭐라고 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의 자녀로 그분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며 진짜 행복한 삶, 진짜 생명 있는 삶을 살게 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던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과 십칠 절에서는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지금 사도 바울이 어떻게 설명하고 있어요? 성경은 너로 하여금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할 것이다. 성경은 너로 하여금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할 것이다. 가져라, 갖춰라가 아니죠. 있게 할 것이고 갖추게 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가 아니라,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갖게 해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말씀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힘을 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해볼만 하지 않아요? 해볼만 하지 않습니까? 어쩌면 우리는 못한 게 아니라 하기가 싫은 거예요. 안 했던 겁니다. 순종 못한다 말했지만 실상은 하기가 싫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도와주신대요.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게, 겸손할 수 있게, 온유할 수 있게 우리를 돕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하면 될까요? 목적 없는 인생, 강요된 행복에 괴로워하는 삶에서 벗어나서 참된 목적, 진짜 행복을 기대하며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그 능력으로 그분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며 날마다 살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청드리고 싶은 건요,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순종을 요청하신, 우리에게 구하고 가시는 그 말씀, 그 성경 구절을요, 그 정확하게 그 성경 구절을 마음에 새기셔야 돼요. 단순히 어렴풋하게 사랑해야지, 원수도 사랑하라고 했지, 이렇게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요, 말씀 구절을 떠올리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라. 아멘. 맞아. 이 말씀을 여러분들 되새기고 되새기고 마음에 새겨서요, 그걸 기억하면서 사랑하는 거예요. 그냥 사랑하라 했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진짜 새겨질 때, 그 성경 구절이 내 마음에 새겨질 때 하나님께서 순종할 힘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할 힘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해요. 기도 가운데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니까요. 순종하려 할 때 주저하게 만드는 걱정, 두려움, 불안들 앞에서요, 담대함을 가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세요. 또 필요하다면요, 내가 순종할 수 있도록 삶의 환경을 만들어 달라고, 변화시켜 달라고 또 기도해 보세요. 여러분, 이게 성도가 누리는 기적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도가 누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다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은요, 우리가 순종하기 위해서 구할 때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사람들을 막 옮기시고요, 절대 변할 것 같지 않은 사람들을 바꾸시고요, 기대도 하지 않았던 일들을 이루어 가시면서 우리가 순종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에요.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할 것이다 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구체적으로 성경의 구절을 찾아서 마음에 새기시고 순종하기 위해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는 신명기 말씀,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라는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서 성취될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고 살게 되면, 그래서 진짜 행복한 삶, 진짜 생명 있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는요, 마지막 때가 되면, 그렇게 인생을 행복과 생명 가운데 살아가다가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두 번째 생명, 아까 말씀드렸던 죽음 이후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육 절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두 번째 우리가 누릴 생명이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요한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자 하시는 성경의 목적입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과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요, 성경의 목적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다시 말해 예수님은 과거 역사 속에 살았던 흙으로 돌아간 수많은 인생 중에 하나가 아니라 전지전능 만왕의 왕 되신 참신임을 믿길, 그리고 그런 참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심지어 죽기까지 하셨다는 걸 믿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겨난 그 믿음으로 우리는 이 땅에서 그리고 죽음 이후에 두 종류의 생명을 누리게 되는 거죠.
이 땅에서 사단의 종노릇하며 살았지만 살았지만 죽은 채로 살았던 그 인생, 각자 목표를 쫓아 강요된 행복 가운데 살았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따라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며 진짜 목적이 있는 인생, 그래서 생명이 있고 참된 행복의 인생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인생을 살다가 마지막 그때가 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저 천국, 우리의 모든 눈물을 친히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도 애통도 곡하는 것도 아픈 것도 없는 그곳에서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게 바로 여러분 앞에 놓여있는 성경을 통해서 시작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입니다. 혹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계신가요? 혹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 괴로우십니까? 나의 모든 걸 쏟아부어도 될 만한 믿음직한 참된 목표가 없어서 괴로우신가요? 강요된 행복만 쫓다 쫓다 메마르고 지쳐 허무함에 사로잡혀 계십니까? 혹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계신가요? 이 모든 문제의 답이요, 바로 성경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성경은 우리 인생이 가진 가장 크고 어려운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에요. 우리 모두 말씀을 읽읍시다. 성경이 믿음의 시작이고요, 순종의 시작이고요, 생명과 행복의 시작입니다. 올 한 해 창공 성경 통독 우리 할 텐데요, 이것을 통해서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 모든 창공 형제 자매들이 만끽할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